네, 안녕하세요. 파이널판타지 크리에이터 홍타몽입니다. 오늘은 이제 오늘 접속 이벤트로 해서 방황의 기사 레인이라는 이제 캐릭터를 다들 받으셨을 텐데, 기존에 그 주었던 캐릭터들에 비해서 상당히 괜찮은 캐릭터인 것 같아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황의 기사 레인은 이제 오성부터 처음 받았을 때 오성부터 받게 돼서 오성에서 육성으로만 각성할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. 역할군으로 적혀있는 거는 physical attacker랑 물리공격형이랑 그 다음에 서포터라고 되어 있네요. 그다음에 이벤트로만 얻을 수 있는 캐릭터고, 그 다음에 트러스트 마스터 아이템으로는 방황의 기사라는 아이템인데, 어빌리티인데 이제 에이치피랑 엠피가 십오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 방어력과 정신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, 음, 약간 탱커, 탱커에 한테 껴주기 좋은 어빌리티네요. 그 다음에 모습으로는 이제 오성 때에 비해서 육성 때 검이 더 멋있어지고 빛나고, 그 다음에 땅, 레인 그 발, 땅바닥에 불인지 땅, 땅 속성인지 오로라가 이제 생기게 되네요. 그 다음에 오성에서 육성으로 개방, 각성하기 위해서는 유령왕의 미소 스무 개랑 신수 현란한 뿔 열 개, 종말의 예하수 열 개, 낙원의 환상의 무지개 꽃 다섯 개, 십만 결정 다섯 개가 필요합니다. 스탯으로는 삼천팔백팔십일 에이치피가, 그 다음에 엠피가 백오십일, 공격력 백삼십사, 방어력 백사십, 어택 히트로는 이 두, 레인, 레인과 똑같이 네, 이 히트네요. 두 번 히트고, 그 다음에 먹일 수 있는 투풀량은 이제 공격, 방어, 마력, 정신력이 삼십오로 다 동일하고 에이치피 사백오십, 엠피 칠십오네요. 일단 정신력이랑 방어력이, 정신력에 비해서 방어력이 높긴 한데 정신력도 요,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상태 이상 저항력이랑 속성 저항력은 아예 없는 친구고, 공 껴줄 수 있는 무기로는 단검, 검, 대검, 망치, 창, 철퇴, 너클, 그 다음에 방어구로는 가벼운 방패, 무거운 방패, 모자, 헬멧, 옷, 그 다음에 가벼운 갑옷, 경갑옷, 중갑옷을 껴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껴줄 수 있는 이제 특이, 특수, 어, 특수 아이템으로 보면 진홍의 군도라는 이제 대검인데, 공격력 구십에 이제 불속성의 속성을 가지고 있고, 붉은 영혼이라는 레인과 이제 방황의 기사 레인이 꼈을 때 특정 어빌리티가 이제 사용이 가능해지는데, 붉은 용호는 이제 에이치피랑 엠피가 삼십 퍼센트 증가하게 되는 어빌리티입니다. 그 다음에 Rain의 옷은 이제 가벼운 옷인데, 아, 경갑 옷인데 방어력 삼십팔, 정신력 십이, 엠피 십 퍼센트 증가. 그 다음에 Rain과 방황의 기사 Rain이 꼈을 때 발동하는 효과는 용황매진, 용황매진이라는 어, 이제 암흑이랑 마비랑 석화에 대해서 저항력이 생기게 됩니다. 네, Rain의 휘장, 방어력 삼에 에이치피 십오 퍼센트 증가, 그 다음에 그랑셀트의 기사라는 어빌리티가 발동이 되고 매 턴마다 오 턴, 오 퍼센트의 엠피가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스킬로는 개량형 사기꺾기. 어, Rain이 아마 사기꺾기라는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 방황의 기사에 이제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. 개량형 사기꺾기라고 해서 한 명의 적에게 일 점 칠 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히고 모든 스탯 사십 퍼센트 디버프를 걸어준다고 합니다. 삼 턴 동안. 그 다음에 호위대장, 모든 아군에게 삼 턴 동안 모든 스탯 육십 퍼센트 증가 효과를 보여줍니다. 그 다음에 리드와의 인연, 모든 적에게 물리 데미지 일 점 사 배율을 입히고 마력과 정신력을 사십 퍼센트 감소시킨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제이크와의 인연, 일 점 사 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히고 공격력과 방어력을 사십 퍼센트 깎습니다. 니콜과의 인연. 그 다음에 잔잔한 거울 공, 모든 적에게 방어력 오십 퍼센트를 무시한 물리 데미지 이 배율을 입히고 어택 히트 수는 원 히트네요. 군기락은 이제 도발과 같은 이제 스킬인데, 어, 이 턴 동안 타겟이 될 확률이 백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 데미지 감소를 삼십 퍼센트 효과를 부여해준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라스웰과의 인연, 뭐 기존에 있는 이제 베이스 친구들과의 인연이라는 캐릭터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라스웰과의 인연, 피나와의 인연, 사쿠라와의 인연, 마인피나와의 인연 있고, 맡기기라는 이제 limit burst 게이지를 맡겨주는 스킬이 있고, 마지막으로 이제 육성 백 레벨 때 배울 수 있는 D 차오르는 용암, 한 명의 적에게 방어력 비례 데미지를 더해서 사 점 오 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불속성과 땅속성의 물리 데미지 사 점 오 배를 입히고 불과 땅에 대한 저항력을 삼십 퍼센트 감소시킨다고 합니다. 어택 히트는 이 두 히트고요. 한 번도 안 써봤는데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특성으로는 에이치피 이십 퍼센트 증가, 감싸기, 그 다음에 환수마법 이십 퍼센트 증가, 반격, 그 다음에 청렴의 갑옷이라는 어빌리티가 있는데 가벼운 경갑옷을 장착했을 때 방어력과 정신력이 십 퍼센트 증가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융통성, 매 턴마다 육십 에이치피가 자동 회복되고 매 턴마다 오 퍼센트의 엠피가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. 공격력 삼십 퍼센트 증가. 그 다음에 기사의 자부심, 어, 배틀 후에 모든 상태 이상 저항력을 없앤다고 합니다. 이 배틀 후가 탐색에서만 적용이 되는 건지 아니면은 턴수가 종료가 된, 될 때마다 제거가 된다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, 어, 제 생각에는 아마 탐색 모드에서만 적용이 되는 어빌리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카운터 확률을 백 퍼센트 증가시켜주고 방어력이 삼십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 결의의 칼날이라는 어빌리티가 이제 증가하게 되는데 대검을 장착했을 때 공격력과 방어력이 삼십 퍼센트 증가하게 됩니다. 그다음에 타오로는 막 엘비 게이지 증가율이 백 퍼센트 증가하게 됩니다. 그다음에 Limit Burst는 마음의 힘이라는 이제 스킬인데, 어, 모든 적에게 칠 점 육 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히게 됩니다. 어택 히트 수는 열 히트인데, 열한 히트인데, 네, 이제 제가 이 녀석을 소개시켜주는 이유는 Limit Burst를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. 그 스킬들을 봤을 때 베이스에 있는 친구들과의 인연이라는 스킬이 되게 많았었는데, 자, 보시게 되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오성 크리스탈이 나오고 여러 이제 캐릭터들이 나와서 공격을 하고 마지막에 라스웰이 나와서 먼저 공격하고 Rain이 마지막 두 타를 때리면서 마무리하는 Limit Burst입니다. 승리를 하게 되었을 때는 Rain답지 않게 약간 좀 두건이 있어서 그런지 약간 좀 거만해 보이는 표정인데, 네, 하여튼 되게 멋있네요. 빈사 상태일 때는 Rain과 똑같은 것 같아요. 모션 같은 것도 약간 Rain이랑 약간 비슷한 것, 것 같고, 외관만 약간 좀 바뀌고 스킬들이 구성이, 네, 기존의 Rain과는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공통점도 없지 않아 있지만, 그래서 네, 이렇게 해서 방황의 기사 Rain에 대해서 알아본 크리에이터 홍타몽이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평가를 내리자면, 음, 일단 정확하게 평가를 내리지는 못하겠는데, 탱커로서 음, 약간 좀 애매한 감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물리형 공격형이라고 하기에는, debuffer라고 하기에는 디버프 퍼센테이지가 너무 낮아서 음, 그냥 소장용 캐릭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일단 D차로는 용암을 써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, 어떤 어, 실용성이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는데, 일단 이 캐릭터 리뷰만 해본다고 한다면 약간 좀 애매, 탱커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서포터도 아니고, 음, 그러니까 탱커로 이제 보스전에 데려가기에는 약간 좀 너무 애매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스킬 구성이나 그 다음에 네, 이런 것들이 있어서 약간 좀 탱커도 아니고 서포터도 아니고 디포, 디, debuffer도 아니고, 아니어서 좀 애매모호하긴 한데, 제가 한번 직접 한번 사용해보고서 실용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는 영상을 한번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방황의 기사 레인에 대해서 알아보는 홍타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